좀만 와봐. 안 돼? 나 가네. 왜 이렇게 거리 유지해? 아니야, 또 가까이 오는 건 싫어?
소리 내린 거 봐.
하고 싶은 대로 해. 끌 것도 없네. 벌써 다 탔어. 저기 바람 불어서 그런가 봐. 되게 빨리 탄다.
안 들려.
다 탔어. 향이.
아, 다 탔어.
되게 빨리 타.
응, 금방 타.
거기서 한 3시간 정도만 켜놓고 잘라서 끄랬는데?
엥, 그런 적이 없는데?
진짜?
응, 잘라서 끈 적이 없는데.
아우, 싫다. 너무 싫어요. 못생겼어요. 얘네 왜 같이 있어? 왜 와줘서 고맙대.
아, 너 이거나 해. <laughs> 너 할 일 해. 또 이따 어? 아, 편집해야 돼. 이러고 누워있지 말고.
다들 허리 펴.
기지개 한 번.
영상에 얼굴 나온다. 허리 펴.
아, 힘들어.
이거 맛있네.
야, 너 거 좀 슬러시 같아 보여서 맛있어 보인다.
그러니까 얼음이 잔얼음이야.
음.
끝물이어가지고 빙수가 됐더라고. 이건 진짜 짜장면 맛 난다.
파기름.
뭐야, 이게 이 젓가락 뭐야?
아, 내가 끓이던 젓가락.
이걸로 쓰라고?
아, 그냥 먹어도 되는데?
잘했어. 잘했어.
음.
이거 맛있네.
음.
풀무원 거라고?
음.
풀무원이 언제부터 라면까지 있대? 진짜 4개 끓였어야 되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누구야, 3개 끓이자는 사람?
음. 먹고 빵 먹어.
중계를 보면서 볼까? 언제 나와?
좀 이따 나오는 거 아니야? 좀 이따.
3그룹, 유형 4그룹. 지금 몇 그룹이야?
1, 2그룹 하지 않을까?
1, 2그룹? 1그룹인가?
7시에 시작하는 거.
그러네, 지금 1그룹인가?
Oh my god.
난리 났네.
아, 안 돼. 이 젓가락 내가 쓴 거였어.
이걸로 먹어.
바닥 닦아야 돼.
안 되겠다. 우리가 다 먹어야 돼.
1그룹인지 2그룹인지 모르겠어.
지금이야.
안 써있어.
두 개 같은데.
그냥 우리나라 3, 4그룹처럼 써.
<laughs> 약간 두 개 같은데? 두 개 같은 세 개인데요.
두 개 같은 세 개인데?
양 적네, 풀무원이.
이거 맛있다.
아이씨.
닥터페퍼 맛있어.
응.
왜 없던 것 같은데?
닥터페퍼 제로 있나?
근데 닥터페퍼 캔 어?
야, 나 흘렸는데?
왜?
닥터페퍼 파는데 진짜 없어.
어디서 넌 전혀 모르겠어.
체리코.
닥터페퍼 캔보다 이게 더 맛있는 느낌? 향이 더 진한 느낌?
응, 줘봐. 몰라.
안 먹은 지 오래돼서 그런가?
너무 오래됐어.
어? 응. 이게 체리향 더 센데?
그지?
모르겠어, 내가.
탄산은 캔이 더 센 것 같아.
응.
그래 봐.
탄산이 약해도 향이 세게 느껴지네.
그런가? 그런가?
아무튼 맛있어.
다른 애들 조그만 걸로 보다가 나오면 가자고.
응.
아, 맛있다. 유정이가 짜파게티 요리사네.
짜파게티 요리사 진짜 웃기다.
근데 면이 맛있다.
응.
응.
제이 짜장면이랑 비슷한 것 같아.
면이 얇아서 맛있는 것 같아. 응.
좀 짠가?
짜긴 해.
미식가 같다.
라면 하나 먹으면.
짜파게티 많이 먹어봤잖아요.
응. 하긴 모르는 거 먹으면 이렇게까지 얘기 못해.
응.
그냥 맛있네 이러고.
짜파게티 요즘 맛없어요.
좀 싱겁더라.
응.
얘 입맛이 변한 건지.
걔가 이상해진 거야.
응.
네, 맛있는데?
옛날에 진짜 맛있었는데.
네? 짜파게티 맛있다고?
응, 나는 그거 파 볶아서 끓이면 되게 맛있어.
아니 그런 맛이 그건 맛있으려고 그렇게 먹는 거잖아.
아니, 그냥 먹어보라고. 그냥 먹어보라고요.
그냥 그렇게.
얘 파기름이잖아.
응.
그냥 올리브유고.
난 사실 라면은 냄새가 더 맛있는 것 같아.
커서는 파 안 넣어서 끓인 적이 거의 없는 것 같아. 파랑 양파 무조건 볶아.
본격적으로 드시네? 귀찮아서. 라면 보통 귀찮아서 해먹는 음식 아니야?
맞아.
나 명절에 그래서 그 짜파게티 먹을 거냐 먹었는데 아무도 안 먹는데 그래서 하나 끓여서 파 볶아서 먹었단 말이야.
응.
파랑 양파랑 다 볶아서. 다들 한 입만 먹겠다 그러더니 되게 맛있다고 한 입씩 다 가져간 거야.
없지 그럼.
그러니까 그래서 내게 없는 거. 내가 진짜 한 젓가락 먹었나?
네가 한 젓갈 했네.
한 젓갈 먹는 게 맛있어.
한 젓갈만 먹는다고 말을 하지. 안 먹는다고 했다가 먹으면 때려.
그 냄새 맡으면 진짜 맛있을 것 같아. 한 젓갈 먹으면 괜찮아.
잠잠해져.
라면이 그런 것 같아.
난 미리 말하면 괜찮아. 근데 안 먹겠다고 하고 한 젓갈 먹겠다 하면 진짜.
내가 먹을 양이 이제 줄어드는데.
그러니까 나는 그만큼 이제 먹으려고 이렇게 미리 늘려놨는데, 아, 맞춰놨는데 다.
응. 다 계산해놨는데 다들 한 입씩 한다
배부른데?
배부르다고?
그랬으면 유정이 이제 포기해.
응.
언제 강해지는 거야, 유정이는?
밥.
아, 밥 먹을 때?
밥 먹을 때.
쌀.
쌀이구나.
응.
넌 언제 강한데?
면.
언제나? 언제나.
언제나.
Always.
먹고 오랜 시간 지나지 않으면 계속 먹을 수 있는 것 같아.
오랜 시간 지나면 못 먹어?
그럼 그때처럼 3시간 동안 세끼 먹는 건 괜찮아.
그럼 점점 배가 차이는 기분이 들어. 어, 그건 괜찮은 거야.
아 진짜? 그게 더 힘들지 않아?
응. 짧은 시간에 먹으면 아직 배가 느끼질 못하는 것 같아.
아, 3시간 정도만 느끼지 못하는.
3시간이면 긴 거 아니냐고.
그러니까 근데 3시간 동안 계속 먹는 게 아니라 3시간 먹고 저기 갔다 3시간 먹고 이런 거잖아.
혼란을 주는 거다.
모르게.
식사가 끝난 줄 알았는데 끝나지 않네.
응.
아까 낮에 빵을 너무 많이 먹었어.
내가 먹어야 돼.
우리랑 똑같이 먹었잖아.
내가 먹어야 되는 거야.
그러게 얘는요?
아니 나는 밥이 딱 빵이 주종목이 아닌데 너무 달렸어. 근데 맛있긴 하다 빵이.
엄마가 아까 전화 와서 왜 밥 안 먹었냐고.
빵 잘라 먹었는데.
그래서 간식을 좀 많이 먹었다고 그랬더니 엄마가 그러면은 저녁은 뛰어넘을 생각은 안 하는 거야? 이러는 거야.
응? 더 많이 먹을 생각 안 하고?
그러니까
어쩔 수 없어.
아, 안 먹을 생각.
저녁을 안 먹을 생각을 안 하냐는 거. 그래서 여기 애들 그런 애들 아니야?
어쩔 수 없어.
안 먹으면 또 밤에 배고파.
안 먹으면 맛이 없어져. 그래서 빨리 해치워야지. 장을 되게 조금 본 것 같은데 뭐가 많네?
그니까. 5만 원밖에 안 본 것 같았는데.
틈틈이 뭘 사오잖아.
응, 빵 같은 거 자꾸 사와.
내일 아침 뭐 먹지? 빵 먹어, 시리얼 먹어? 아, 둘 다 먹어?
그 당신들의 마음이야.
먹고 싶은 거 먹으면 되지 않아, 각자?
난 시리얼 먹으면서 빵 한 조각.
아, 그냥 궁금해서.
여기 둘 다 먹는다는 사람 나왔네.
나 뭐 먹지?
하나만 먹으면 아쉬워.
난 빵 먹을래.
시리얼도 맛있을 것 같아.
하나 먹잖아? 그럼 버스 타고 내리면 배고프다? 아니, 시리얼 먹으니까 허하더라.
내일 근데 내리자마자 먹는 거 아니야?
아니면 내일 마이피기
아니야, 아니야. 어, 거기 먼저 가자.
아, 거기야?
난 빵 두 개 먹어야겠다.
거기 갔다 밥 먹는 거 아니야?
맞아.
거기 갔다 밥 먹고 빵집 가나?
빵집 갖다 먹는 게 낫지 않나?
그래, 빵집 갔다 오면.
빵집을 먼저 가보자.
밥 그러면은 우리 계속 국수네.
지금 두 개 먹을 생각한다. 두 개 먹을 생각한다.
국수?
계속 면이야. 고기국수 망.
나 면 좋은데.
아, 나도 면 좋아.
응. 근데 고기 국수 자체는 내 취향이 아닌 것 같아.
근데
좀
왜 먹었어?
거기에
느끼했어.
음,
고기국수, 갈비국수, 갈비국수 빨간 거 이렇게 있는 것 같아.
빨간 거 먹자.
빨간 괜찮을 것 같은데 그 뭐지?
응, 빨간 거 맛있을 것 같아.
우리 거기 어디지?
하얀 국물이 니 취향 아니라고?
응, 응,
국수사랑?
난 맛있던데.
근데 기억 안 나, 이제.
근데 면보다 밥이 더 얼렸을 것 같아.
음.
응.
국수쌈 맛있었는데.
그러니까 국밥 느낌이라.
응, 순대국밥 맛이야.
맛있긴 했는데 그것만 계속 먹긴 좀.
맛있어. 국물 맛있어. 그럼 거기 김밥이 더 맛있는 거 같지, 왜?
응.
김밥이 맛있었지.
응.
아니 제주도는 김밥이 그 맛집인가?
그니까,
다들 김밥 싸들고 한라산 간 거 아니야?
김밥 맛있는 데가 왜 이렇게 많아? 아니 김밥 맛있는 데가 되게 많잖아.
그니까. 다가미도 궁금한데.
김밥 싸서 고사리 뜯으러 가고 김밥 싸서 한라산 가고 이래서.
그러니까 다감이 얼마나 맛있길래 한 줄에 6,000원이나 하는
지나가다 보기만 해도.
다 상향 평준화 됐나 봐.
그니까.
잠깐만 근데 2만에서 6천 원인 것도 있는 거야.
들어간 게 많아.
겁나 커서?
하긴 이렇게
이만한 거?
이렇게 했을 때 이렇게 먹던데?
비닐장갑 끼고 먹더라.
다들 자기 손에 이렇게 이만해.
아, 진짜?
손바닥?
그냥. 이거보다 조금 작겠다. 이 주둥이보다.
응.
이 밑에 이만하려나?
밑에보단 좀 클 것 같은데?
밑에보단 클 것 같아.
요만하려나?
그 대박이다.
응.
그것도 한 입에 먹어?
이만할 것 같아. 그러니까 비닐장갑 먹고 이러고 먹은 거 아니야?
허버벅.
오!
<laughs> 허버벅.
분명히 흘린 사람 있다.
아니, 진짜.
욕식 있는 자리에서 먹으면 안 되겠는데?
응.
그런 거 한 입에 다 먹어야 맛있는데.
그러니까 김밥은 한 입에 먹어야 맛있는 건데.
온갖 재료를 다 먹어야 된다고.
응. 그냥 햄버거도 롯데리아만 한 번에 먹을 수 있는 것 같아.
진짜?
아, 롯데리아는 아, 맘스터치는 좀 안에
맘스터치 절대 한 입에 안 돼.
맘스터치 힘들어.
많지.
버거킹은 그냥 한 입에 먹을 만하던데.
버거킹.
버거킹도 난 안 될 것 같은데.
입 조그마잖아.
진짜 너무 빡쳐. 너무 하드웨어가 부족해.
난 그거 이해 못했어. 알약 이렇게 하나씩 따로 먹는 거. 나 알약 한 번에 먹거든.
목에 걸릴까봐.
어, 나 한 번 걸리자 했어가지고 따로 먹어.
난 물배 한 번 차고 나서부터 <laughs> 같이 먹어.
미친.
<laughs> 물배 차서 못 먹더라고 딴 걸로.
물 얼마나 먹? 근데 이해했어, 나는.
난 그냥
메스틱감 먹을 때.
별로 걸리는 것 같지 않아서 한 번에 먹어.
저 두 개 한 번에 먹다가 목에 걸려가지고.
나 저거 두 개 한 번에 먹고 걸린 적 없어. 많이 먹을진 않았지만.
우리 엄마가 메스틱 먹으니까 소화 잘 되는 것 같아.
저거 속 안 좋을 때 먹으면 이렇게 싹 가면서.
응. 그러니까. 원래 난 식도랑 위 저기 하는 걸로 들었는데 엄마가 엄마 저거 먹고 화장실도 잘 가고 <laughs> 화장실도 잘 가고 소화도 잘 된다고.
응? 화장실도 잘 가신다고?
화장실은 모르겠는데 소화 잘 되는 분 있던 것 같아. 하고. 나도 막
그래서 원래 엄마 밥 많이 먹으면 그 다음 끼니 안 먹는단 말이야? 맨날 소화 안 된다고. 근데 이거 너무 소화 잘 된다고. 어, 소화제는 아닌데 엄마 그게?
이거 너무 소화돼.
밥 너무 많이 먹어서 더부룩할 때 저거 먹으면.
이거 이거.
라면 너무 금방 끝난다.
여기 있어, 더 먹어.
있어?
응, 여기. 내가 마지막 줄 알았는데.
아,
아, 너무 너무 적어.
내가
있어 하고 이거 있다고 먹으라고
아이씨.
여기 찍힌 거 아니야?
하기 너무 적은 양이.
있어 하면서 보는 거?
어.
이거 남았다고.
그게 어디예요?
신발을 갖다 주러 가보겠습니다.
10시 반밖에 안 됐어. 아, 뭐야?
김유정 씨, 슬리퍼를 왜 안 가져가시는 건지.
뭐야, 왜? 나가요. 아, 거기 맡겨둔 거예요.
우리 방에 며칠째 있어서 내가 밖에 내다 놓고 어제도 우리 방에
아니에요. 어제는 잘 신고 올라왔어요.
아니
올라오고 나니까 생각나는 거 어쩌세요? 아, 카메라 치워요. 아, 저리 가요.
내가 우리 방에 있는 걸 너 앞에다 갖다 놨던 거야.
아, 거기 둔 건데 왜 가져와? 아, 거기 둔 거야. 깜빡한 거 아니고 거기 둔 거야.
호텔 서비스예요.
아!
호텔 서비스.
아, 이거 살살도 너무 낡아서 이게 더 발 아픈 것 같아.
침대 맡에
밑장 너무 얇아.
새거 신으세요.
아, 새거 없잖아.
하나 남았잖아.
아, 맞다. 하나 남았지. 내일 당장 갈아 신겠어.
그럼 안녕히 주무세요.
잘 자.
좋은 시간 되도록 문 닫아드릴게.
아, 어디가?
그냥 앉아서 올라와봤지.
어디 가냐고. 일로 와봐.
왜?
일로 와봐.
왜?
<laughs> 진짜 웃기다. 너 뭐 돼? 뒷짐지면?
아이씨.
너 뭐 되냐고.
아니요. 그냥 와봤어요. 아무도 안 와가지고.
너 왜 안 자냐고. 아, 하늘이랑 왜 안 써?
뭘?
아까 사이 좋더만.
내가 언제 쟤랑 사이가 좋았어?
항상 나쁜 편?
내가 언제 쟤랑 좋았냐고.
네가 자꾸 기침해서 사이 안 좋아진 거잖아.
아니야. 아, 근데 여기 진짜 좀 많이 건조하다.
기침해서 사이 틀어진 거잖아. 말 돌리는. 야, 네가 가습기 만든 거 봤다.
아이씨, 야! 그걸 왜 여기서 얘기를 해?
거의 이불 펴고 <laughs> 허수아비처럼.
사진 찍었.
허수아비 만들어놨던데.
야, 쟤 동영상 찍나 봐.
물 있는 허수아비던데.
오, 어떡해. 저 내려갈게요.
안녕히 가세요.
안녕히 계세요.
하늘이 외롭게 하지 말라고.
아니, 일기 노래 틀어놓고 일기 쓰느라 바쁘거든?
너는 뭐 하는데?
나 그래도 할 거 없어서 올라와봤어.
할 거 없어?
할 게 왜 없어?
말해야 돼?
아!
말해줘야 알아?
지금 다 일부러 얘기 안 하고 있는데 너 스트레스 받을까 봐.
아, 불 꺼! 너 내일 NCT 노래 틀 거야.
언급한. 예.
여기 클럽이야.
예. 예.
아, 진짜 미쳤나봐.
아.
여성 전용이야 여기 클럽? 남자가 하나도 없어.
근데 클럽에 누가 누워있지?
아까 그 캐나다 애들 좀 불러봐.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우리 금메달 구경 좀 하자. 금메달 숨겨놓은 것 같던데 바지에.
아, 이거 찍고 있단 말이야.
야, 그거 알아서 수빈이가 잘라줄 거야.
하늘씨, 올라와봐요.
아, 왜 오라 그래?
아, 나 잘 거야.
하늘 씨 올라오셔야 돼요. 잠깐만 올라와요.
아, 내려가 이제.
금방 올라오잖아요.
아, 왜 올라오는 건데?
나 잘 거야.
여기 클럽이거든.
올라올 거면 아까 올라오든가.
올라와 올라와. 여기 클럽이야. 모실게요.
여성 전용이야.
여기
듣도 보도 못한 클럽이네. 이거 뭔데?
무슨 클럽이에요?
무슨 클럽인데?
클럽이야.
쟤 여기 직원이래. 조명 담당.
여기 클럽이에요.
아니 뭐가 있는데 뭐가 클럽이에요?
조명이 수동이야.
아직도 안 일어나 있는데.
제가 이거 하잖아요.
하늘아. 하늘이래. 하늘아. 너 영어 좀 하니? 지금 캐나다에 연락 좀 해야 되는데. 아까 그 캐나다, 아까 그 캐나다인 불러야 돼.
캐나다 사람들은 모르겠대. 여기 클럽에.
금메달 구경 좀 하게.
아, 아까 그런 것 같아. 유정이 금메달 확인하고 싶대. 바지 속에 든 것 같아.
아무리 생각해도 내 생각은 힘이 거기서 나오는 것 같아. 걔네가 금메달이 확실해.
구경 좀 하자.
왜 문 닫아요?
어디가?
못 놀겠어.
선 긋네.
왜요?
여기 너무
왜요?
야, 그래도 우리 나이가 있지.
여기 숭하대.
야, 나이 생각하면 그렇게 숭하지도 않아.
자. 어?
아, 수빈이 오늘 여기 바다에서 자는 거야?
거기서 다 내려오지만 나 혼자 거야.
아, 복용자 데려가요.
안녕히 계세요.
아.
더 놀다 와.
아, 왜요? 아, 진짜.
혼자만의 시간.
나는 혼자만의 시간 안 필요하냐?
야, 뒷짐 줘, 뒷짐. 뒷짐 지고 엄하게 말하라고.
아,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가세요. 내일 봬요.
네.
이제 핸드폰 좀 해볼까? 방해꾼이 사라졌으니 딱 10분만 한다.
이것도 지금 찍히고 있어. 초점을 못 잡아.
누가 이런 거 안 알아보니. 그럴 수 있는 거 아니에요?
밥부터 먹는 거 어때요?
아, 그럼 아까 거기 201번
택시가 4,500원, 4,300원이거든?
네.
산도롱 맨도롱까지?
택시 타볼까? 가볼까? 택시 타고?
일단 찍어보자.
모르겠네.
어쩔 수 없지 뭐.
네, 맞아.
나레이션.
나레이션을 구걸하는 수빈이었다.
우리는 길을 잃었다. 버스가 과연 올 것인가? 제발 살려줘요, 우리 좀. 약간 메롱시티 버스 기다리는 거 아니야? 메롱.
지나가면서 이스트 포레스트 한번 딱 보고. 결제하기 좋다.
무슨 소리야?
뭐? 됐다.
아,
3,880.
올려야지. 그날 그날 올려야
아닌 거 아니야?
소금빵 4개.
네.
시나몬 두 개.
정류장은 종달리입니다. 다음 정류장은 금은사입니다. 버스.
저 귤은 지금 먹는 귤이 아니라 했어.
이거 뭔가요, 종류가?
응, 뭐더라? 설명해 주셨는데.
딸기랑 맛있겠다. 7, 8월에 까먹었.
맞아. 따뜻해질 때 따는 거였어.
사실 사철 귤은 식료품 와인. 나가면서 과자도 하나
하는 거 같고 버터나이프.
그런 거 같던데.
18,000원.
식기 너무 예쁘다. 먹는 건 잘 모르겠고.
비켜주실래요? 감사합니다. 이건 뭐야, 근데? 국민 캔디?
이클립스 같은 거.
그런가 봐. 트러플 소금이래.
바질 페스토.
맛있겠다.
시리얼?
이거 사갈래. 맛있지 않을까?
하나 먹을까?
어.
우리 시리얼 하나 사갈까 봐.
그니까. 12,000원.
아, 귀엽다. 알록달록한 거 사보자.
이거?
그거나 이거나.
이거 유명한데?
마시멜로가 든 글루텐 프리 오트 시리얼.
응.
쟤는 뭐야? 성명 뭐야?
6가지 과일 모양 과일 맛
알록달록 과일맛 상품.
아, 그럼 이거 사자.
그래.
상큼한 맛이네.
얘 사자.
그래.
오트 시리얼 고소할 것 같아.
우리 거기서 먹으려고 했던 이건가 봐.
어, 그러네. 이건 같네.
이거 뭐야? 이름 뭐야?
로스티글러?
아니, 파게리?
당신 너무 무심해.
머리 조심하세요.
와인을 좋아해.
왜 그런데?
그런가 봐.
아, 여기 그거네.
뭐?
너가 찾아놓은 카페.
모뉴에트?
응.
헉, 가깝네?
별로 안 많아.
모뉴에트에서 약간 쉬었다가 되겠다.
그러게.
그러니까.
근데 그래도 꽤 통 넓지 않아? 우리의 flex가 좀 심하다. <laughs> 밥값을 아끼지 않아. 먹는 거에 진심. 수상한 소금 반. 빵인 줄 알았어. 분위기는 어떡해요? 아니, 딱 갈 때 하나가 딱 얼굴 위치에 있어. 그래서 내가 이거. 약간 이게 최선이야. 여기 너무 앞에 없지 않냐?
뭐 좀 분위기 있는 표정을 지어봐.
분위기 어디서 찾아?
없어.
찡그리지만 마봐, 찡그리지만 마봐. 다리 뻗고 있는 거 개웃겨. 저거 찍어야 돼.
<laughs> 나가는 길 집어놔야 된다고요.
동영상이야.
얘네 일어난다고요.
못 나와. 너무 정면 보는 거 아니에요?
<laughs> 아이고 귀여워.
뭐 합당해야 돼.
키가 커야 했네. 얼굴이 보이네.
아, 나 얼굴이 안 보여.
동영상 갈 때 흔들릴 때가 이뻐.
그러니까 라이브로 찍.
제 머리는 다 날아가는데요.
괜찮아요. 포토샵으로 저기 뒤에 창고 좀 날리고 싶어.
다 찍었어? 다 찍었어. 가만히 있어봐. 너네 사진 찍는 모습 찍어줄게.
앞이 잘 안 보인단 말이에요.
그냥 맞아라. 아니, 어차피 씻을 건데.
그럼 머리만 뒤집어 쓴 이유가 뭐야?
머리 안 감을라. <laughs> 아니가 잘 놀았네.
<laughs> 야, 너 머리 엄청 커. <laughs> 뒤에서 보면 진짜 커.
너무 잼민이 같아요. 핵잼민이.
이제 슬슬 앞이 안 보이거든요. 괜찮아?
제가 도와드릴게요. 진짜 동네 창피하다. 동네 창피.
방을 보고 갈까?
뭐 살 거 있어?
뭐 사게?
아니 내일 어디 나가서 먹지 말고 집에서 냉장고를 퍼먹어야 될 것 같아.
그것도 좋은 생각이야.
응.
그래서 뭐.
야, 저 아저씨가 너 보고 가자 짱구 때리고. 아저씨가 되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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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상하게 봤어.
뭐야? <laughs> 뭐야?
난 아저씨가 안 보여.
이러면서.
저 아저씨 뭐야? 약간 이런 표정이었어.
야, 아까 택시 아저씨가 한 말 맞네. 수상한 아저씨.
그러게.
<laughs>
보고 갈래 말래? 보고 갈래?
보고 갈 거야?
우리 뭐 사? 살 거 있어.
뭐 템이나 뭐 이런 거?
아, 그래, 그래. 햄 사러 가자.
야, 우리 휴지도 사야 돼.
아, 맞다.
아, 맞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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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다.
아,
이제 비에 제법 익숙해졌다.
나 엄마한테 전화 좀 해야겠다. 긴장한 척 해야지.
엄마 미안.
<laughs> 엄마 미안.
이런 얘기를 전해서 미안한데.
<laughs> 나 좀 급해.
딸 아닌 줄 아는 거 아니야?
좀 땡겨줘.
좀 땡겨.
보이스피싱인 줄 아는 거 아니야?
야, 카톡으로 얘기하면 진짜 보이스피.
카톡으로 하면 안 돼.